이 판 이기면 100개 준다는 마인드 좋구요. 이랩갱 니만 되나요? 저도 되는데요. 아, 존나 아깝다. 저거. 진짜 플래티넘 새끼들이 이제 뭐야. 이기면 200개라고? 아씨, 미리 싸 그냥. 플래티넘에서 무슨, 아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 top은 때려 박았네 그냥 또. 아, 저씨. 초반에 와, 잭스 멘탈 봐 진짜로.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개멘탈이 있냐? 아, 나 죽었다 이거. 아, 씨발 꼈어. 아! 아! <laughs> 잠깐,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씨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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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움찔움찔대? 나이스. 예. 와, 이거 채굴의 퍼블까지. 트위치 온다. 잠깐만. 야, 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깔끔하게 버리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뭐야. 그럼 어떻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텔 타는데 진짜? 타지마, 병신새끼. 아니, 아니, 씨발. 타지마, 그럼. 아이, 참나. 아, 뭐, 되도 않는 협박을 하고 앉았냐. 또 서포터라고 또.
되었습니다.
와, 이거 팀 애들 생각 존나 없네. 큰일 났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잠깐만. 야, 해볼만한데 이거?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뭐. 땡겨진 것 같은데? 개이득인데? 지랄 좀 하지 마라. 진짜 죽여본다. 없당? <laughs> 죽여본다는 뭐지? 근데 이게 상대가 내가 할 게 너무 많아, 진짜로. 모바일로 별풍 어떻게 주냐고? 그거 모르면 그냥 뒤지는 게 어떠? 아, 좀 그거 쓰면 안 되냐, 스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금 뭐야?
킬.
그렇지. 야, 게임 끝내? 박지마! 병신. 뭔 일이야? 잠깐만, 씨, 뭐야?
제압되었습니다.
야, 거기. 오우, 야, 에코공 개잘 들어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우, 잭스 마무리는 멋있다. 마무리 좋았다. 아, 100개 thank you.